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스팅이란 고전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뛰어난 언변과 작전을 통해 갱단 두목을 속이는 사기꾼들의 사기 행각이 줄거리입니다. 워낙 좋은 시나리오에 폴 뉴먼과 로버트 레드포드라는 당대의 대배우들이 열연으로 큰 인기를 끈 작품이기도 하죠. 그러나 사실은 사기를 당한 사람이 자신이 사기를 당할지도 모르게 사기를 치는 범죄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야곱과 라반이 함께 살았던 20년도 스팅 못지않게 속고 속이는 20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라반이 승기를 잡았죠. 야곱이 라반의 딸 라헬에게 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눈이 멀어 바보가 된 야곱은 그렇게 14년을 아무 보수도 받지 못한 채 노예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상황을 오히려 역전시켜서 그 시간 동안 돈은 못 벌었지만 자식 농사를 짓게 하셨습니다. 무려 11명의 아들에 1명의 딸을 주신 겁니다. 이렇게 14년을 속고 살았던 야곱은 이제 전세를 바꿔버립니다. 라반과 새롭게 고용계약을 맺고 6년간 열심히 노력한 끝에 엄청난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엄연히 계약에 따라 일을 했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자 라반은 도저히 야곱을 감당할 수 없게 됐습니다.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보니 처음 자신들의 집에 올 때는 무일푼이었던 야곱이 20년 만에 완전히 처지가 바뀌었습니다. 라반의 딸들을 아내로 두고 자식들까지 많이 낳았습니다. 그리고 6년간 일한 끝에 엄청난 재산도 모은 겁니다. 그러니 그들이 볼 때는 자기의 것을 다 빼앗긴 것처럼 보인 거죠. 그러니 야곱이 좋게 보일 리가 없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거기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시자 야곱은 두 말도 하지 않고 아내들과 상의 끝에 가나안으로 출발합니다. 문제는 그들이 떠날 때 집에 없는 라반에게 알리지도 않고 야반 도주하듯 도망간 겁니다. 3일 후에야 소식을 들은 라반과 아들들은 열을 받았습니다. 7일간 그들을 쫓은 끝에 마침내 야곱 일행을 따라잡을 수 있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간섭하십니다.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사랑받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야곱 같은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인도하시자 파란만장한 그의 삶에서 결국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클라이막스가 바로 요셉이기도 하죠. 그러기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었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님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 내 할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신앙의 가문을 이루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대를 이어 모든 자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로 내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죠. 비록 성정은 야곱처럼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를 닮아 성실하게 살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살고 하나님 은혜와 복을 구하며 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형통하게 하시고 여러분의 가문에 복을 주실 겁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추석입니다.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하거라는 말이 있죠. 오늘이기까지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행복한 추석을 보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이 신앙의 명문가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해피 추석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성도님들 가정마다 복되게 하시고 행복한 추석 맞게 하시고 자손 만대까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복받고 승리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